네, 여러분 Blades of Fire. 네, 오늘 또 새로운 게임 갖고 왔습니다. 이 보십시오, 이봐라. 우와, 세제. 이 게임은 제가 그동안 해본 게임들 중에서도 좀 많이 독특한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이 게임에서는 여러분이 몹들을 잡을 때마다 막 셀 수 없이 많은 종류의 이 재료템들을 드랍을 합니다. 그럼 여러분은 그 재료템들을 이용해서 요 이제 새로운 무기를 제작하는 거지. 보시면 이 자원 보이시죠? 와, 막 종류별로 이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내가 몹들을 잡고 드랍했던 그 재료템들입니다. 근데 이 옆에 있는 이 재료들 중에 어떤 재료를 활용해서 여러분 무기를 제작해 주느냐에 따라서 이 무기의 데미지와 내구력, 스태미나 증가 뭐 이런 식으로 능력치가 완전히 달라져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그 재료들을 활용해서 무기들을 만들고 적들을 때려잡으면서 스토리를 깨나가면 되는데 이 게임이 좀 단점이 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이 난이도가 개빡세다는 점입니다. 적들이 강한 것도 강한 건데 이 보시면 우측에 하단에 보시면 우리가 만든 무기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이 밑에 숫자 적힌 거 있죠. 이 117하고 위에 299 적힌 거, 저게 무기 내구도입니다. 이 게임에서는 여러분이 공격을 할 때마다 적들을 한 번씩 때릴 때마다 이 내구도가 계속 조금씩 달아요. 근데 이 내구도가 너무 쉽고 빨리 달기 때문에 막 하다 보면 재료가 계속 좀 부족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 무엇인가? 예, 이 게임 길 찾기가 개빡셉니다. 예, 이게 진짜 이 막 퀘스트 목록 같은 게 없습니다. 그래갖고 이 막 이렇게 화살표 위에 거 누르면 저거 돋보기 모양 있지? 저거나 아니면 얘 가까이 가서 얘랑 말 걸어가지고 이런 대화를 통해서 이 단서를 찾는 거지. 그렇게 해서 조금 조금씩 이제 이야기를 진행하는 건데 저는 솔직히 퀘스트 목적지가 없으니까 진짜 많이 헤맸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더니 난이도가 어렵다 보니까 이 길을 헤매는 동안 적들이랑 마주쳐서 죽은 적도 엄청나게 많거든요. 근데 이렇게 죽고 나면 여러분이 마지막으로 장착하고 있던 템을 그 자리에 떨굽니다. 그래서 그 떨군 템을 또 찾으러 먹으러 다니는 그 시간도 이 만만치 않게 낭비가 많았습니다. 시간 낭비가. 하여튼 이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이 난이도가 조금 어렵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고, 만약에 너무 어렵다 하시면 옵션에서 여기 난이도를 청동으로 바꿔서 하시면 됩니다. 그러고 이거 이제 전투에 대한 걸 좀 알려드려야 된다. 이게 개쩌는 게 지금 제가 아무데나 때리는 것 같죠? 이게 우리 그 컨트롤러 패드로 말하면은 X키가 있잖아. X키 하면은 왼쪽에서 이렇게 휘두르고, 또 그 옆에 키 있죠. B키. B 누르면 오른쪽으로 휘두르는 거고, Y 누르면은 위에서 내려 찍는 거고, 밑에서 위로 치는 건 A인 거지. 그래서 적이 만약에 하늘을 향해서 이렇게 공격을 가드하고 있으면 이렇게 밑에서 내려 찍는 걸로 해갖고 공격할 수 있는 거지. 자, 이제 실습, 현장 실습 가볼게. 자, 바레이. 나 막, 아이, 거기 보지, 보지. 자, 가레이. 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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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나? 쳐맞는 거 봤지? 잠만. 다 간대. 허이야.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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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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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헛! 보이지, 보이나? 잘하지. 네, 잘하지. 내 한 대도 못 때렸다. 잠깐만, 내 죽겠다. 피 채우고. 자, 자, 다시 간대. 자, 다시 간대. 자, 간다. 헛! 보이지, 보이지? 한 대도 못 때린 거. 잠만, 잠만, 잠만.
간대 한 번 더. 헤이! 보이나 보이나 보이나. 자, 봤나? 개 잘하제네. 잠만 잠만. 하, 밑에서 위로 보이나 보이나. 잘했지. 와, 아이 새끼 안 되겠네. 게임 접자. 하지 말자. 때리지를 못하는데. 아니, 못 때리는데 이 바보 새끼인가 이거. 잠시만. 뭐 졸라 느리네. 이 무기 잘못 만들었다. 아니 공격 안 들어간다. 야, 이거 이런 거 잘 보십시오 여러분. 지금 내가 쳤는데 공격 안 들어갔지. 이 왜 그러냐면 무기 다른 걸로 바꿔서 공격해야 된다는 말이다. 쟤는 그러니까 검 배기에 강한 놈인 거지. 자, 그럼 나 망치로 때려볼게. 이거 봐라, 이거 봐라, 봐라 보이지? 봤나? 임마 이제 데미지 들어가지. 그러니까 데미지 안 들어갈 때는 쓸데없이 지금 무기 계속 써갖고 얘 때리면서 내구도 닳게 하지 말고 바로 무기 바꿔서 먹히는 무기를 사용해야 된다고. 보이지? 보이지? 들어가잖아 데미지. 됐지? 이런 식으로. 와 진짜 어야 거의 끝판왕 보스 잡는 느낌이었는데. 자, 하여튼 봤죠? 이 적들마다 아머가 어떠냐에 따라서 이 둔기가 먹히는 놈이 있고 배기가 먹히는 놈이 있고 찌르기가 먹히는 놈이 있고 뭐 좀 다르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까 이 게임 더 어렵다 인 거다. 나 그때 몰라갖고 애 데미지가 안 들어가길래 이 뭐 계속 안 들어가는데 계속 쳤거든요. 그랬더만 저 무기 내구도 진짜 빨리 달더라고. 하여튼 방금 잡는 거 봤죠? 자, 일단 이 게임에 꼬치를 할 수 있는 대장장이, 예, 이거부터 좀 봅시다. 대장간으로 가볼게요. 이발에 임마 지금 들고 있는 이 망치 보이죠 이거? 이 신들의 망치다고. 근데 이 신들의 망치로 해갖고 지금 무기를 만드는데 내구도가 저 따위다. 야, 아이, 나 뭐 나왔네. 새로운 등급 목재 나왔대. 네. 아까 먹었는갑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예, 수리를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근데 수리는 여기 오른쪽, 왼쪽에 보면은 별 표시 있죠. 별 표시 333 적혀있고 제일 밑에 1 적혀있잖아. 저게 총 수리 가능한 횟수다. 근데 저 총 수리 가능한 횟수가 여러분이 어떻게 재련해 주느냐에 따라서 조금 증가합니다. 근데 최대가 5인 걸로 알고 있어요. 자, 봐봐요. 자, 어떤 무기를 제작할지를 봅시다. 여러분이 월드에서 특정 몹을 30마리 이렇게 잡았다면은 이거 이제 제조법이 해금되는 거지. 이 밑에 water elemental을 20마리 잡으면 이것도 이제 해금되겠죠. 하여튼 하나하나 해금시켜 나가는 건데, 제가 일단 대검으로 만드는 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 보이시죠? 여러분이 어떻게 이 봐봐, 좀 길게 하면 데미지 좀 올라가지. 또 이제 어떤 재료를 쓰느냐 봐봐. 와, 훨씬, 훨씬 세지네. 이게 제일 낫다 맞지? 이걸로 하고 이것도 오야, 이거 좋네. 이걸로 가고. 오, 내구력 500이다. 제가 엄청 열심히 파밍해갖고 지금 재료가 많아서 다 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 와, 개세지는데 이거. 자, 단조하기 해볼게요. 자, 찡 했지. 자, 재료 너무 많이 썼는데, 아, 내 열심히 모은 거.
아, 네, 열심히 모은 재료 다 쓴다. 근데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한번 만들어 봅니다. 일단 자, 여기서부터 이제 망치질이 또 엑기스입니다. 이 망치질 이거 키보드로 하면은 예를 들어서 WSAD로 이렇게 막 방향을 바꿔가면서 칠 수 있다고. 이게 개빡세대. 이렇게 해서 치잖아요. 이 모양 있지, 하얀 색깔 모양에 최대한 맞추는 거지. 그러면은 저 별이 총 5개 있죠, 위에. 저 별 5개면은 총 5번 수리할 수 있는 무기가 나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이 잘못 치면은 막 3성, 4성이 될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최대 수리 횟수가 3번 아니면 4번으로 바뀌는 거지. 모르겠다. 에라이! 아유, 4성이다. 에이, 4성으로 끝나붙다. 아, 5성 할 수 있었는데, 아, 이게 어렵더라고. 나 아직도 잘 못하겠다. 자, 보십시오. 이래 했지. 총 수리 횟수 이제 4개로 정해졌죠. 그럼 이제 몹들 때릴 때마다 이제 내구도 달잖아요. 그럼 한 번씩 수리하면은 총 4번까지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나중에 진짜 쓸모 없어졌다 하면 이거 재활용하게 해갖고 일부 재료들을 다시 이제 회수할 수 있어요. 자, 이거 일단 내 검 이제 토테우라는 검 만들었다. 와우. 오케이. 자, 이제 무기 바꿔보자. 이걸로 가볼게. 방금 만든 거. 우와, 개크다. 이 베르세르크의 대검이다. 이걸로 보십시오. 이야! 오, 새끼. 야! 이거 스태미나 채울 땐 이렇게. 야, 한 방에 개재밌겠지. 스태미나 너무 낮은데 나. 오, 바로 잡네 이거. 확실히 세긴 세졌다. 자, 이렇게 잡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봐봐, 지금 템 떨군 거 보이죠? 이게 다 이제 재료들입니다. 이렇게 또 다시 재료 모아서 더 좋은 무기 만들면 되는 거예요. 하여튼 전투는 뭔가 그런 식으로 하는 거고, 이런 게 또 있다고. 맵을 돌아다니시다 보면 상자들 있는데, 상자 열면은 생명력 아이기스, 스태미나 아이기스, 이건 모르게, 그다음에 크립텍스 이런 게 나옵니다. 자, 일단 먼저 이거를 4개를 모으면 피통이, 최대 피통이 조금 늘어납니다. 그리고 또 4개 모으면 또 더 늘어나고 계속 100씩 막 이런 식으로 늘어나더라고. 이거는 아직 잘 모르겠다. 이 무슨 여인인지. 그리고 이거 이제 생명력 크립텍스 이런 거는 이제 여러분 캐릭터 발기시키는, 아, 아니다. 이거는 이제 물약 있죠. 우리가 지금 사용할 수 있는 플라스크가 처음에 3개로 주어져 있다고. 여기서 보십시오. 한 개씩 업그레이드 하면은 이제 990으로 증가하고 플라스크 양도 4개로 증가시킬 수 있고 점점 점점 늘릴 수 있는 겁니다. 뭔 말인지 알겠지? 자, 그 다음 밑에 거 보면은 우리 이제 무기들에 따라서 창 단조 별을 잠금해줘야 한다. 이게 내가 볼 때 원래 아까 전에 별 4개까지가 최상위 등급인데 아까 별 5개 뜬 거 봤죠? 별 5개까지 늘려주는 걸로 저는 확인을 했습니다. 예, 하여튼 별 5개까지 만들 수 있게 해준다. 그런 게 있고, 또 아직 마지막 게 안 나오는데 이게 뭔가 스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여튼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 성장 시스템 한 개다. 진짜 개열심히 지금 하고는 있는데 뭐 계속 그 재료템 모으고 스토리 깨면서 앞으로 나아가는 거 말고는 뭐 없었습니다. 방금 저 모루 있죠? 예, 대장간 같은 거 이거.
이거 여러분이 한 번씩 체크 포인트 할 때마다 이제 저장되고, 그다음에 여기서 휴식 취하면은 방금 이제 달았던 포션도 다시 채울 수 있고 뭐 하는 겁니다. 다크소울처럼. 그다음에 이동을 누르면 여러분이 그동안 눌렀던 모루들 다 뜹니다. 여기 위치 뭔가 개 많지. 엄청 많죠. 그리고 여기 어디 내 집도 있었는데 집이 어디 갔나? 아, 여기 있네 내 집. 자, 이 야영지 있지. 이 가볼게요. 허! 자, 왔지. 여기 이제 우리 집이다. 마지막이다. 자, 봐. 자, 여기 들어가자. 나 얘 여잔 줄 알았다네. 봐봐래. 남 목소리는 개 쌌다. 근데 이왕이면 좀 여자애로 붙여주지. 그래야 좀 다 힘, 그래야지 여행 다닐 때 좀 힘이라도 좀 나지. 나 방금 뭐 먹었네. 어, 뭐지 이거? 오, 뭔가 주네. 집에 한 번씩 방문해야겠네. 아이템도 주네. 그리고 아까 전에 내 사전 구매 뭐 이런 거 준다던데. 이 봐봐. 오, 옷장 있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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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걸로 간다. 꼈나? 오케이. 우와, 훨씬 세 보인다. 하여튼 예, 이건 말고 뭐 보여줄 게 뭐 없는데. 하여튼 저는 이 게임 예, 한 딱 80점, 예, 딱 80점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길 찾기가 너무 어려워서 초반에 좀 많이 지쳤었어요 제가. 지금 저기까지 간 것도 진짜 한 열 몇 시간 동안 겨우겨우 했다 이거. 그리고 이것까지 가는 동안 시체만 한 40번 50번 찾았을걸요. 그러니까 시체라기보단 떨군 무기 있잖아. 무기 찾는데 시간 다 배렸다. 그리고 지금 저기서도 지금 길 헤매다가 지금 녹화 시작한 거예요. 그러고 좀 무기들 내구도 조금씩만 더 발기시켜줬으면 좋았을 건데 이 내구도가 무슨 장난감 칼도 아니고 잠만. 무기들이 <clears throat> 이 무기 내구도가 완전히 무슨 장난감 수준입니다. 금방 부셔진다고. 그리고 전체 무기 내구도 551이라고 적혀있잖아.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고 날 있잖아요. 저기 날들. 저 날 지금 제 거 이거 지금 방금 만든 건 초록색인데 밑에 건 노란색이고 지금 오른쪽에 저 빨간 색깔 표시된 것도 있지. 저게 뭐냐면 날 이제 끝났다는 거지. 날이 다 달았다. 이걸로 때리면 데미지 더 이상 안 들어갑니다. 갖고 웬만하면 무조건 이제 날들도 초록색이 되도록 유지를 해야 되고 노란 색깔도 데미지 거의 안 들어가요 이거. 그래서 이 무기가 무슨이야, 이건 무슨 3D 프린터기로 만들었나 싶은 정도로 예, 너무 약해가지고 제가 좀 지치는 것도 있었어요. 근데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런 단점 빼고는 이 막 진짜 재밌습니다. 이 몹들 때려잡을 때도 이 방향별로 해갖고 맞추는 것도 있고, 아까 제가 여러분한테 설명한다고 좀 다찌를 제대로 못했는데 원래 제가 다찌 또 고인물이거든요. 다찌 잘 못했는데 다찌는 이렇게 하면서 다찌도 하고 막으면서 하는 거 재밌었고, 다음에 이 몹들의 이 방어구에 따라 이 무기를 바꿔가면서 해야 되는 그런 스릴감, 예, 그런 것도 좀 있었습니다. 그 무엇보다 또 이제 예, 이 경치, 야, 이 경치 보이나? 이 진짜 나 요런 곳에 한번 살아보고 싶어. 저기서 딱 소주 한 잔 맞지? 여기 봐봐. 딱 이런 곳에 딱 앉아갖고, 야, 우와, 여기서 딱 소주 한 잔 갈기는 거지. 개맛있겠지 않나. 우와, 좋다. 야, 니는 대가리 터져라. 뿌잉. 대가리 뺑. 보이나? 하여튼 이 게임 지금 맞다. 이거 steamgame 아닙니다. 이거 에픽에서 PC로 할 거면 에픽에서 구매 가능하고 그 외에는 플스랑 엑박에서 플레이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고, 평소에 막 이 다크소울 같이 어려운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게임 뭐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거 레벨업 하는 거 있었으면 개가 게임 됐었는데 조금 그건 아쉽네. 저는 솔직히 제 스타일까지는 아니었긴 했는데 여러분 입장에서는 재밌어 보이는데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만들어 봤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 저는 그럼 이 게임은 딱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게임, 새로운 게임 갖고 돌아올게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